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우리가 미국과 국교를 맺어요. 한번 가서 인사 좀 드리고 와라 라고 해서 이제 고종이 보낸 거거든요. 완전 로얄 패밀리들을 다 보낸 거예요. 처음에는 지진 난 줄 알았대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면서 붕 올라가니까 그때 맨하탄을 구경을 했는데 귀신이 불을 붙이는 줄 알았대요. 깜짝 놀랐어. 이게 무엇인가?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공식적인 공무로 건너간 것은 천팔백팔십삼 년에 고종이 보낸 보빙사가 첫 공식 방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보빙사가 무슨 뜻일까요? 한자를 보시면은 보가 보답할 보자고 빙이 가다, 방문하다예요. 보답하는 형식으로 방문하는 사신들을 보빙사. 그럼 무슨 보답을 하냐? 바로 일 년 전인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인천 제물포에서 조미 수호 통상조약, 우리가 미국과 국교를 맺어요. 그러니까 국교를 맺은 거에 대한 보답이라기보다 감사 thank you 차원에서 한번 가서 인사 좀 드리고 와라 라고 해서 이제 고종이 보낸 거거든요. 그거가 형식적인 문제고, 도대체 미리견, 미리견이 이제 당시 미국을 표기할 때 그게 쓰는 건데, 미리견이라는 나라가 도대체 어떤 나라이길래 세상에 이렇게 벌벌 떨고 있냐, 가서 한번 구경하고 직접 한번 확인해보고 와라 라고 약간 정탐하고 와라라는 목적으로 보냈죠. 근데 그걸 보기 위해서는 약간 뭐까지 봐야 되냐면은 그 전에 있었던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임오군란부터 좀 보셔야 돼요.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이 년 똑같은 해에 조미수호 통상조약, 바로 다음 해에 보빙사가 갔고, 바로 그 다음 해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무슨 일? 갑신정변이 터져요. 요 이, 삼 년 내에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하고 중요한 일들이 많이 터지거든요. 천팔백팔십이 년에 임오군란이 터집니다. 임오군란이 왜 터지냐면요, 고종과 명성왕후 또는 누가 이제 민비라고 하는 우리 조선 왕실을 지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군대가 필요하다. 일본의 도움으로 신식 군대를 만들자라고 신식 군대를 만듭니다. 별기군. 그럼 그 전에 있었던 이른바 구식 군대는 찬밥이겠죠. 어느 정도 찬밥이었냐면 월급을 no 월급 안 줘요. 십삼 개월 동안. 자녀를 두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들, 딸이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하는데 엄마 아빠가 밥을 줄 형편이 안 된다? 피눈물 나거든요. 십삼 개월 동안 월급을 안 준 거예요. 구식 군대한테. 십삼 개월 동안 뭐 했냐? 선혜청이라고 해서 당시 이제 그 지금으로 치면 군대의 세금 관련 일들, 국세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선혜청을 담당했던 여흥민씨, 그러니까 민비 집안의 오래비들 다 집안 친척 사람들이었어요. 이건 팩트예요. 조선이 망한 여러 가지 이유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민비와 그러니까 그 일당들이, 여흥민씨들이 다 삥땅 치고 나라를 말아먹었기 때문에 나라의 근간이 무너진 거는 확실합니다. 그건 팩트 중에 하나예요. 아니 그러면 배고픈 병사들이 월급 달라고 하면 주면 될 거 아니에요. 선혜청에서 안 줘요. 왜냐면 자기들이 착복하기 바빴거든. 십삼 개월 만에 겨우겨우 겨우겨우 월급 준다고 해요. 구십 군데 보고 오라고 해.
오라고 했는데 월급 쌀을 주는데요. 쌀 반이 썩은 쌀과 나머지 반은 모래까지 섞인 거예요. 처음에 갔을 때는 기뻤겠죠, 아버지가. 드디어 우리 아들내미, 우리 아들 새끼 입에 어 이제 뭐 밥술 몇 술이라도 넣어줄 수 있겠다 기쁜 마음으로 월급 받으러 갔는데, 여러분이 아빠라고 봐봐요. 이 쌀 안에 썩은 쌀과 모래가 섞이면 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눈 돌아가죠. 그래가지고 뒤집어 엎은 것이 천팔백팔십이 년도가 이제 임오년이거든요. 임오년에 군대가 일으킨 나, 반란이라고 해서 임오군란인데, 그러면 미안하다고 하고 월급 주면 되잖아요, 원래대로. 아이고, 이 고종과 그의 아이들, 또 이제 부인 명성 왕후, 민비 왕후가 뭘 했냐면은 내리지 말아야 할 결정을 내려요. 외세를 끌어들입니다. 자기네들 전주이씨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중국 청나라에게 에스오에스를 쳐요. 군대 좀 보내달라고. 하면 안 되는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청나라 산동반도에서 약 삼천 명이 오장경이라는 중국 장군이 이제 이끌고 들어와요. 삼천 명의 청나라 군대가 제물포로 넘어옵니다. 외국 군대가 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는 청나라 세상이 돼버려요. 여러분들이 청나라 측이라고 보면은 우리 때문에 살았잖아요. 그럼 이제 갑질하기 시작한 거죠. 너희들 말 잘 들어라 해. 우리 청나라 아니면 너희들 전주의 시들 다 날라갔다 해. 내 말 똑바로 들어라 해. 그 나중에 청군을 지휘하는 책임자로서 이십 대 새파란 위안스카이란 애가 들어와요. 원세개라고 총독같이 굴었대요. 흙 묻은 신발 신고 왕 만나러 그냥 신발도 안 벗고 올라가고 막 이런 식으로 갑질에 초갑질을 한 거예요, 청나라 군대가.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본 측에서도 저 청나라가 너무 지금 조선 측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면서 그때 임오군란 때요. 그 신식군대를 반대하기 위해서 구식군대가 이렇게 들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신식군대를 훈련시키던 훈련관들은 일본 군관들이었어요. 당연히 구식군대들이 신식군대를 훈련시키던 교관들, 일본 교관들을 죽였겠죠. 죽였어요. 그리고 많은 일본인들을 죽였어요. 이거를 또 명분으로 일본에서 군대를 또 파견한 거예요. 이걸 보고 있던 청나라 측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희들 이제 조선 잘 들어라 해. 저 일본에서 이제 꾸역꾸역꾸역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내가 좋은 친구 하나 소개해줄게 해. 그 친구랑 손 잡으면은 너희들 앞으로 앞날 짱짱할 거라 해. 그 친구가 누구냐면 미국이었어요. 그래서 청나라가 징검다리를 놔준 거예요. 아, 조선 이리 앉고 미국 앉아라 해. 수교하라 해. 그래가지고 같은 해, 임오군란 터졌던 같은 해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선과 미국이 서방세계라는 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외교관계를 맺습니다. 그것도 제물포에서요. 그것도 웃기는 스토리예요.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우리는 영어를 못하고 저쪽에서는 우리말을 못하고 하다 보니까 청나라가 답답한 거예요. 너가 영어 공부 안 하고 뭐했냐 해. I'm a boy, you are a girl. 그거 왜 못하냐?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 그래가지고 청나라 측에서 마건충이란 사람을 통역으로 붙여버려요. 마건충, 청나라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중 통역이에요. 조선에서는 한자로 필담 마건충한테 쫙 써요. 그러면 마건충 딱 이 한자 보고 음. 근데 영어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쪽에. 조선 wants to thank you very much 이런 식으로. 그럼 미국은 또 답답하게 영어로 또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마건충도 듣, 듣고 영어를 할 줄 아는 마건충이 하 이것도 한자로 막 써. 번역을 해요. 조선 관리한테 보고, 보여준 거예요.
이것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이러다 보니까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팔십이 년도에 체결된 것이 구멍이 뻥뻥뻥 뚫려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나중에 그 사인할 때 미국식이 하도 답답하니까 이 말을 했어요. 우리 측과 너희 측이 너무 말이 안 통하니까 오 년 후에 서로 말 좀 배운 다음에 우리도 조선어 배우고 너희도 영어 배우고 오 년 후에 다시 개정판 내자 이러고 가요. 하여간 그렇게 끝났어요. 그런 상황에서 고종이 아니 미국 바다 태평양 건너에 있는 저 미리견이라고 했냐? 아메리카가 어떤 나라길래 청나라에서 적극적으로 저 미국과 손잡으면 조선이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냐? 우리도 한번 직접 가서 미국이 어떤 나라인가 한번 보고 와라. 민영익, 민영익은 민비의 조카예요. 홍영식, 다 빵빵한 집안, 금수저도 이십사 케이 금수저들이에요. 다 다이아몬드 수저들이요. 홍영식은 아버지가 영의정이었어요. 왕의 사위, 뭐 완전 로얄 패밀리들을 다 보낸 거예요. 배 타고 샌프란시스코에 도착을 했을 때 이 보빙사들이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어, 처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타봤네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둘은 사랑을 나눴지. 예. 처음에는 지진 난 줄 알았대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면서 붕 올라가니까 이것이 무엇인가? 땅바닥이 위로 올라간다. 엘리베이터. 문화 충격을 받아요. 대륙간 횡단 열차를 타면서 안에서 스테이크도 먹고 식사는 보통 프라이드 치킨이 나왔대요. 보빙사 일원에 대해서 약간 풍자라든지 웃기는 얘기들이 많아요. 무슨 뭘 매너를 몰라가지고 낭패가 일어났고. 아니에요. 금수저들은요, 싹 다 공부하고 출발했어요. 배울 만큼 배운 조선 최고의 엘리트들이에요. 이것이 커피인가 가베인가 다 알고 갔어요. 프라이드 치킨인가 먹고 출발했어요. 워싱턴 디씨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아더 대통령이거든요, 미국에. 마침 뭔가 이게 안 맞아가지고 동선이 아더 대통령이 워싱턴 디씨에 없고 뉴욕으로 출장을 갔던 상태였어요. 보빙사 일행이 그러면 우리가 직접 미국 왕이잖아요. 그럼 왕 만나러 우리가 가, 신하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뉴욕 가자. 그래서 뉴욕을 갑니다. 보빙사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기들도 알았어요. 절하면 안 된다는 걸. 이건 우리식 그 인사법이고, 아더 대통령이 왔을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리들이 악수를 할까? 야, 어떻게 왕이 손을 잡냐. 자기들끼리 토론을 하고 있었대요. 토론을 하고 있는데 너무 빨리 와가지고 아더 대통령이 본능적으로 반사적으로 딱 바닥에 엎드린 거예요. 왕이니까. 그거를 신문사 기자가 보고 있다가 재밌잖아 그게요. 그래서 그거를 미국 신문에 삽화로 그래서 넣은 거예요. 그 삽화는 아직도 있습니다. 아더 대통령이 당황해서 이러고 있고 민영익 등등 보빙사들이 딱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왕한테 절하고 있는 게요. 보빙사들이 이제 뭘 봤냐면은 홍영식은 뭘 봤냐면 미국에 있는 우체국 포스트 오피스 시스템을 본 거예요. 이것이 무엇인가? 아, 이게 편지라고 하는데요. 우표만 붙이면 어디든지 갑니다. 그래요? 우표만 붙이면 어디든지 간다고? 주소만 쓰면 갑니까? 아니 그러면 일반 백성들도 우표만 구입해서 여기다 붙이면은 뭐 어디든지 이거를 보낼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게 바로 우편 시스템입니다. 이야, 그래. 이거 우리 조선에 한번 도입을 하자. 그래가지고 미국 포스트 오피스를 견학 같은 홍영식이 조선에 들어오자마자 만든 것이 우정국이에요. 그리고 또 놀란 게 뭐냐면 그때 맨하탄을 구경을 했는데 이미 그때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개발을 한 상태였어요. 가로등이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대요. 처음에는 귀신이 불을 붙인 줄 알았대요. 아니 뭐 부싯돌로 붙인 것도 아니고 갑자기 스위치 하나 올리니까 쫙 가로등이 등장을 하니까 깜짝 놀랐어. 이게 무엇인가? 귀신불인 줄 알았다. 저것이 전기구나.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때 이제 미국 기술자가 이 보빙사들한테 전기의 원리에 대해서 싹 설명을 해줬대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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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요, 뭐 직류 교류 했는데 그래도 이해를 못했다라는 기록이 나왔어요. 하루아침에 그게 이해가 됩니까? 전기 기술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보고 와서 일부는 귀국을 하고 류길준이라는 사람은 미국에 남습니다. 나는 여기서 공부를 좀 더 하고 가겠다. 최초로 유학생으로 남아요. 그리고 일부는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가지고 유럽 쪽으로 갑니다. 근데 민영익이란 사람이 나는 바로 본국으로 안 돌아가고 난 구라파 유럽 한 바퀴 돌고 오겠다. 가요. 그래서 수에즈 운하 통과해서 이집트 지나가지고 영국, 프랑스 다 유럽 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와서 수에즈 운하 통과하기 전에 이집트를 가요. 이집트를 가서 피라미드를 봅니다. 조선인으로서 처음 피라미드의 방문이었어요. 그때 이미 이집트는 영국의 식민지화가 돼가지고 영국인들 와서 다 피라미드를 다 발굴하던 때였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다 훔쳐내고 뭐 박살내고, 그래서 발굴하고 있는 현장 들어가서 보는 것도 당연했고 안에 내부 관광도 됐었고, 그래서 안내를 했대요. 안에 들어가시라고. 절대 못 간다, 우리 민영익은. 남의 나라 왕의 왕릉이잖아요. 나는 성리학을 공부한 유학자다. 어떻게 감히 남의 나라 왕의 능에 올라가서 발로 밟고 그것도 모자라서 안에 들어간단 말이냐. 이거는 불충이다. 그래서 안 들어갔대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수에즈 운하 통과해서 이집트 보고 민영익 등등은 이제 다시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 일주를 한 사람이에요. 민영익 등등등. 이제 보빙사로 떠났던 사람들이 이제 세상을 구경을 하고 왔어요. 여기서 갈려요. 어떻게 갈리냐면 우리 조선이 개화를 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냐. 아까 피라미드 보고 왔던 민영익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왕을 날릴 수 있는 건 아니잖냐. 주상전하 계시고 왕실은 가만 놔두고 중국식으로 밑에 것만 개혁하자 라는 친중파가 생겨요. 이른바 온건개혁파. 우리가 도움받을 건 중국밖에 없어. 친중파, 민영익, 김옥균, 홍영식 등등은 급진개혁파였어요. 중국식으로 하면 실패한다고. 일본 보라고. 당시는 아직까지 친일파라기보다는 일본을 우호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개혁을 하려면 저런 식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 일본 봐라. 나라를 통째로 갈아엎어서 새로 만들었잖냐. 저렇게 개혁을 해야 된다고. 일본의 도움을 받자라는 급진개혁파가 있었어요. 서로 어마무시하게 싸워요. 김옥균은 민영익 보고 너희들은 수구 꼴통들이라고. 어떻게 보면 지금이랑 똑같아요. 이 수구 꼴통들, 청나라나 그렇게 빨아대는 수구 꼴통들, 이 민영익은 너희들 손잡을 데가 없어서 쪽발이들이랑 소리 잡냐고, 이런 식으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 둘이요. 어떻게 되냐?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돼요. 이제 그 계기를 누가 만드냐? 김옥균이 부릅니다. 일로 와봐.
보빙사 우리 프렌드들. 나 김옥균이 봤을 때는 이 나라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일본식 같이 메이지유신 같이 나라를 전체를 뒤집어 엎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쿠데타가 필요한데 역모가 함께 할 것인가? 함께 하려면 일단 내 몫과 너희 몫 다 내놓고 해야 된다. 그렇죠. 역모니까. 뿐만 아니라 당시에 연좌제가 있었거든요. 실패하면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너희 처자식, 아버지, 손자 다 죽는다. 일가 친척. 베팅할래? 너희 집안 운명 다 놓고 콜. 좋다. 못 먹어도 고 우리 한번 불꽃처럼 살다가 한번 죽어보자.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홍영식이 우정총국, 조선 우체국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다 불러요. 파티를 해요. 저녁 일곱 시쯤 시작을 했다고 해요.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년 십이월 사일 저녁 일곱 시 파티를 엽니다. 당시 이제 외교 공관들도 오라고 하고 수구 꼴통들도 오라고 하고 다 파티를 해요. 일곱 시가 지나고 술 좀 먹었겠죠. 한 아홉 시, 두 시간쯤 지난 후에 갑자기 밖에서 불이야! 불이야! 소리가 나요. 불 지르라고 했어요. 홍영식 등등등이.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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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나가겠지요. 불 났으니까. 그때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김옥균과 홍영식, 뭐 서광범, 이 서재필 등등등 갑신정변 주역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나오는 족족 수구 꼴통파들, 민영익 등등등을 칼 난자를 해요. 수구 꼴통파의 수장 칼침을 서른세 방 맞아요. 죽었냐? 안 죽어요. 왜냐면 한때 친구잖아요. 미국까지 갔다 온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던 친구잖아요. 그래서 홍영식과 이 김옥균도 죽어가는 민영익을 보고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 한때는 친구였는데. 그래가지고 이 사, 살릴 방법이 없냐, 얘만은 좀 살려주자 해서 마침 그때 우리나라 선교 활동을 하러 들어와 있던 선교사 겸 의사였던 알렌이란 미국인이 있었어요. 이 알렌에게 넘깁니다. 얘만은 살려주라고. 그래서 알렌이 살려내요. 그래서 민영익을 살려냅니다. 다시 돌아와가지고 갑신정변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김옥균과 홍영식 등등등 어디로 가냐? 창덕궁으로 달려갑니다. 당시 고종과 명성황후가 창덕궁에 있었거든요. 가서 이 말을 해요. 지금 청나라군이 반란을 일으켰다고. 아니, 씨알이 먹힐 소리를 해야죠. 청나라는 고종과 민비 편인데 무슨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렇죠? 아니라고. 지금 저기 베트남으로 지금 파병돼 있던 위안스카이, 아까 청나라를 군을 이끌었던 위안스카이가 배 타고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쿠데타 일으켰다고. 아, 처음에 안 믿어요. 당연히 안 믿죠. 헛소리 하냐 옥균아. 위안스카이와 청나라는 우리 편이라고. 그것까지 예상을 했어, 김옥균이. 그래서 뭘 했냐면 궁궐에 있는 그 하녀들이랑 내시들한테 뇌물을 준 다음에 내가 고종을 만나러 들어가서 오 분 이후에도 내가 안 데리고 나오면은 폭탄을 줘요. 궁 안에서 폭탄 터뜨리라고. 오 분 지났어. 안 나와. 터트려. 빵! 전하! 보시라고! 지금 위안스카이가 지금 창덕궁 안으로 폭탄, 포탄을 쏘고 있습니다! 밖에서 포탄 터지고 난리가 나니까 이때 고종이 멘붕이 온 거예요. 어이구, 진짠가 보다. 야, 일단 튀고 보자 해서 고종과 명성황후의 신원을 확보를 합니다.
김옥균이. 그리고 창덕궁은 너무 크니까 그 바로 앞에 있는 경우궁이라고 해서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만 굉장히 좁아요. 여기로 들어가. 왜 들어가냐? 좁으니까 아무리 청나라 군대가 몰려와도 창덕궁이 꽤 커요, 여러분. 거기서는 못 막아요. 너무 넓어서. 근데 좁은 궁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어. 아무리 군대가 많이 밀려와도 한계가 있으니까. 경우궁 안에서 갑신정변 다음날 김옥균이 고종한테 얘기합니다. 누구누구누구누구 입고라라고 하시라고. 궁으로. 왜? 일단 부르십시오, 전화. 알았다. 야, 무슨 대신 무슨 대신 무슨 대신 오라고 하라. 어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와요. 오자마자 칼을 뽑고 김옥균과 홍영식이 자기 반대하는 반대파들을 칼로 난도질을 해버려요. 여기에 고종 멘붕이 온 거예요. 말렸어요. 하지 마라, 죽이지 마라, 제발 내 대신이다. 말려요. 고종도 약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김옥균을 이용해서 청나라 세력을 약간 떨쳐내자라는 암묵적 동의도 있었던 거로 보이는데, 문제는 얘가 너무 나가잖아. 지금 내가 어명을 내려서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도 죽이잖아. 자기 앞에서 칼질을요. 고종도 무서웠을 거예요. 저 새끼가 날 죽일 수도 있을 것이다. 멘붕이 온 거예요. 그때부터는 얘는 김옥균은 내 편이 아니에요. 이제 어명을 어겼기 때문에. 위안스카이라는 친구가 정말 똑똑한 친구예요. 중국 아까 그 지휘관이요. 딱 지금 상황 파악을 한 거예요. 지금 배 타고 지금 제물포를 떠나려고 하고 있다가 저기 베트남으로. 지금 보니까 저 김옥균 전마야가 일본군 한 이백 명 데리고 쿠데타 일으킨 다음에 고종을 잡아서 저쪽 조그만 궁궐로 들어갔고, 저 새끼들 미친 거 아닌가 지금 우리 청나라를 끊어내기 위해서 저 뭘 대가리 굴리네. 우리 군 몇 명이야? 천오백입니다. 저쪽 용산에 남아있는 몇 명이야? 천오백입니다. 합친 몇 명이야? 더하기도 안 됩니까? 삼천이구나. 미안하구나. 우린 삼천 명, 저쪽은 일본군은 이백 명. 이건 게임 끝났다 해. 다시 배 빠꼬에, 제물포에서 가던 배 빠꼬에서 다시 상륙해서 서울로 들어옵니다. 들어왔는데 요때 명성황후가 글쎄요, 머리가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답답하다고. 궁이 너무 작으니까 다시 나 창덕궁으로 가겠다. 여기서 김옥균이 그 판단을 내리면 안 되는데 옆에 있던 일본 공사관이 이런 말을 합니다. 창덕궁으로 가도 괜찮다. 우리 일본군 병력이 이백 명 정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청나라군 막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거기서 김옥균이 안 된다. 우린 끝까지 좁은 궁에서 있어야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일본 공사 말 듣고 창덕궁으로 가자. 창덕궁 그 넓은 데로 가요 다시. 그때 삼천 명의 위안스카이의 청군이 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군도 멘붕이 온 거지. 자기네들 이백 명, 저쪽 삼천 명이잖아요. 일본군이 그때부터 아, すみませんとてもすみません 하고 우리는 더 못 지켜준다고 해서 김옥균 빠이빠이 하고 가버려요. 김옥균과 홍영식 등등은 이제 자기들만 남은 거야. 어떻게 됐냐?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나머지인들은 딱 봤을 때 이건 게임 끝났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다 제물포로 튀어버려요. 일본으로 튀자. 근데 홍영식은요, 이렇게 본 거예요. 나는 아버지가 영의정이다. 그리고 내가 살려준 칼침 서른 방, 세 방 맞고 죽을 뻔했던 민영이 내 베스트 프렌드고, 그리고 내가 살려줬잖냐. 나는 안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김옥균, 너희들 몰래 배 타고 일본 가 있어라. 나 홍영식은 다 정리한 다음에 그때는 일본에 가서 너희들과 합류하겠다. 홍영식은 남아요. 남고 나머지 김옥균 등등등은 제물포로 튑니다. 홍영식 앞에 이제 청나라 군이 와요. 홍영식은 딱 어흠, 나는 홍파가 바로 참수당해버려요. 청나라 군에게. 그런 게 어딨어 지금요. 쿠데타인데. 그리고 홍영식의 아버지 영의정과 아들 손자는 서로 독극물을 먹고 죽습니다. 그래서 갑신정변은 끝나요. 천팔백팔십사 년에 갑신정변이 무너지면서 어떻게 보면 조선의 종주국은 그래도 청나라라는 것이 인정이 된 순간이잖아요. 이거를 일본이 두고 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이 끝난 후 십 년 동안 일본은 힘을 키워나갑니다. 조선 저거, 청나라 저거 다 박살내고 조선을 우리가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정확하게 십 년 후에 조선 땅에서 청나라를 몰아내기 위해서 역시 한판 됐어 붙은 것이 바로 청일전쟁이에요. 청일전쟁은 청나라와 일본에서 일어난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 땅에서 일본과 청나라가 조선 주도권을 놓고 싸운 전쟁이에요. 누가 이겼을까? 청나라 해박살나요. 일본이 이겨요. 십 년 동안 힘을 키웠어요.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지고 일본이 이김으로써 실질적으로 그때부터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됩니다. 보빙사, 여러분 스테이크, 프라이드 치킨만 아시죠? 앞뒤 일 년 일 년을 우리가 돌아보면 엄청나게 복잡한 우리 근현대사가 녹아져 있습니다.